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참사랑 가족들이 함께 하시고 가정, 직장, 일터 어디서나 동행하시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25절 제가 읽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서 있는데, 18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대로 대답하시더라. 20절 여호와께서 시내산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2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22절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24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오늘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의 간격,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은 아주 중요한 장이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는 소위 시내산 언약인데, 사실 하나님과 인간 관계는 언약 관계예요. 일종의 법, 룰이 지배하는 것이죠. 그 룰을 잘 지키면 복을 받고 그 룰을 어기면 벌을 받는, 우리 세상도 마찬가지죠. 이 세상 대한민국 또 뭐 세계 모두가 다 나라마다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지키면 그 나라 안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고, 그 국가의 법을 어기면 부자유하거나 감옥을 가거나 심지어 사형을 당하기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언약을 잠시 언급하고 오늘 본문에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초의 언약은 창세기 2장 16절 17절 선악과 언약, 먹는 날엔 죽으리라.
이것을 신학에서는 행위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핵심은 순종이냐 불순종이냐죠. 그런데 애석하게도 아담 하와는 불순종했습니다. 두 번째 언약이 여자 후손의 언약, 창세기 3장 15절. 선악과 따먹은 인간들에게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한다. 여기에서 최초의 복음이 나타나고 궁극적으로 사탄은 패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한 것을 가르치는 언약입니다. 세 번째가 무지개 언약인데 노아 홍수 이후에 무지개를 주셔서 창세기 9장 8절로 17절이죠. 다시는 대홍수로 인간 세계를 심판하지 않겠다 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됩니다. 그 다음 창세기 15장 18절에 보면 횃불 언약이라고 있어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시겠다. 거듭된 약속이 횃불 모양으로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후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400년 만에 돌아온다. 해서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는 축복, 약속, 횃불 언약. 그 다음에 사닥다리 언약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3절로 15절. 야곱이 아버지 집을 떠나 밧단 아람 외삼촌 집으로 가다가 브엘세바를 떠났죠. 그리고 그가 이제 한 광야에서 잠을 자다가 사닥다리를 보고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줌을 보고 아침에 일어나 베었던 돌로 베개 제단을 세우고 쌓고 하나님께 기름을 부어 예배를 드린 그곳이죠. 하나님께서 맺은 언약은 야곱에게 땅을 주고 자산을 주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동일하게 약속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내산 언약, 오늘 19장 5절로 20장 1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시고 또 지켜주시겠다는 약속, 소위 시내산 언약입니다. 그 다음에 소금 언약이 나오는데 민수기 18장 19절이죠. 소금으로 상징되는 변치 않는 계약을 지켜주심으로 아론의 지파들을 후손들을 제사장으로 꼭 삼아주겠다. 제사장 언약입니다. 일명 비느하스 언약이라고도 그럽니다. 비느하스 집의 제사장을 영원히 있게 할 것이다. 평화의 신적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모압 평지 언약이 있습니다. 신명기 29장 1절로 3장 20절인데 시내산 언약의 다짐으로 순종과 불순종에 따라 축복과 저주를 주겠다. 모세의 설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인데 애석하게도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북이스라엘은 주전 720년, 남유다는 주전 386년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이 되고 훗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죠. 왕권 언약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5절로 16절. 다윗 가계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겠다. 다윗하고 맺은 <clears throat> 언약입니다. 그리고 새 언약이 나오는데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4절이죠. 신약이란 말이 성경 최초로 나타난 것이고 장차 그리스도가 와서 맺을 피의 언약의 대표적인 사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으로 넘어오면 피의 언약, 마태복음 26장 26절로 29절, 마가복음 14장 22절로 25절, 누가복음 22장 15절, 사도행전 1장 4절 5절 쭉 보면은 모든 언약의 핵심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그리고 재림 때까지 성만찬으로 그분을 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성취하여 구원을 주시겠다. 그런 약속이 됩니다. 보혜사 언약이 있습니다. 요한 14장 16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가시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시겠다. 그래서 그는 구원에 대하여, 영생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시며 파라크레토스로서 영원히 믿는 자와 함께 하신다. 그게 보혜사 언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림 언약이 있습니다. 성경 여러 군데 나타났는데 마태복음 25장 31절, 26장 64절, 마가복음 14장 62절, 누가복음 21장 27절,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사도행전 1장 11절 쭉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철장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이렇게 성경에는 언약이 많죠. 전부가 언약이에요. 언약은 다른 말로 약속, 약속의 다른 말로 계약. 그래서 구약, 신약은 옛날 계약, 신약, 새 계약이에요. 이걸 우리가 믿고 이 말씀대로 따르고 이 말씀에 순종하면 구원도 얻고 축복도 얻고 영생도 얻고 이 땅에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를 강건하게 되는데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저주와 심판이 온다 이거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시내산 언약이에요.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맺은 은혜의 언약, 구원의 언약, 축복의 언약, 영생의 언약 잘 믿고 따라야 되며 재림의 언약 또한 믿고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셋째 날 이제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서 있고 나팔 소리가 크게 들렸고 백성들은 떨었습니다. 17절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와서 산기슭에 섰습니다. 18절 시내산 연기가 자욱하고 하나님은 불 가운데 나타나셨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불 가운데서 역사하십니다. 마치 옹기가 막 연기가 떠오르는 것 같이 산이 가득 연기가 찼고 마치 이렇게 화산이 터지는 것처럼, 그리고 산이 크게 진동을 했습니다. 나팔 소리가 점점 커졌고요. 모세가 말한 즉 하나님 음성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리고 20절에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이 강림을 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올라와라. 그래서 모세가 올라갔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려가서 백성들을 경고하고 여호와를 보기 위하여 이곳으로 가까이 오면 너희가 죽는다. 올라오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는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가 그들을 칠지 모른다. 그래서 성결하고 거룩하고 깨끗하게 했습니다. 자, 이때 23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주께 주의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셨사온즉 백성이 산에 오르지 못하이더라. 하나님, 제가 경계를 쳤습니다. 백성들이 올라오지 못할 것입니다. 상당한 간격을 두게 했죠. 우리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임계거리가 있고요, 도주거리가 있고요, 또 경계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임계거리가 좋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적절한 관계가 좋고요. 하나님이 너무 가까이 가면 죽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과의 사이에 간격을 두게 하셔서 이제 그들로 죽지 않도록 이렇게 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24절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가라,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입니다. 제사장들과 백성에는 경계를 넘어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그들을 내가 칠까 하노라. 여전히 간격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이를 쫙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20장에 내려가면 십계명으로부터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데 그게 소위 613개의 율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규례를 주시고 법도를 주셔서 이 언약을 잘 지키면서 소위 사회의 준법제도가 확립이 되고 백성들이 광야 생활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을 가르쳐 주시고 한 국가로서 형태를 갖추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경험에 대해 조금만 언급하도록 한다면 인간은 죄인이므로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없다는 거. 왜? 그분은 너무 지존하시고 거룩하시고 위대하시고 창조주이시며 전지전능 무소불능 무소부위 영원 무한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직접 볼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무엇보다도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된 인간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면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경계를 두었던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이요 긍휼이요 인간을 배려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근데 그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는 없지만 언제나 중보자를 두어서 만나게 하셨는데 지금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중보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하나님 올라와라 올라갔고 말씀하시면 듣고 내려가서 백성에게 전하라 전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면서 부지런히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 역할을 하는데 구약엔 모세가 중재자였다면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재자입니다. 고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을 중간에 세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오늘 우리는 먼저 믿은 우리는 우리와 불신자들, 안 믿는 사이에 자들 사이에 중재자가 되어 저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전도자들이 되어야 될 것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방법으로 주로 주셨는가 하면 첫째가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가 있는데 오늘도 영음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영으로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몇 번 들었습니다. 두 번째가 불 가운데서 말씀하셨는데 성경 불 가운데, 이건 성령의 계시, 성령의 나타남, 성령의 통로, 성령의 역사로 나타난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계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면하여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모세에게만 나타난 사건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은 하늘로부터 왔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늘 하늘에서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음성을 듣는다면 그 음성은 하늘에서 오는 음성이고 마귀는 땅에서 나오는 음성이에요. 마귀의 음성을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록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성경 바이블 66권 1189장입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죠. 잘 들으시고 잘 읽으시고 잘 지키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냐? 첫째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면, 순종하면 복을 받아요. 여러분 같이 순종하여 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래서 영생 받는 방법, 죄 씻음 받는 방법, 구원 받는 방법, 축복 받는 방법 다 알려주셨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놓치지 말고 잘 들어 구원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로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의 간격을 배웠습니다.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하나님 맺은 이 시내산 언약, 이외에도 성경에 수많은 언약이 있음을 기억하고 이 언약을 잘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